자신이 운이 좋다고 믿을 때 무의식적으로 더 많은 기회를 잡기 위한 노력을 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운이 좋다는 것은 대부분의 경우 개인의 행동이 더 큰 리스크를 감수하지만 이는 계산된 리스크로 기존의 기회나 상황에 안주하지 않고 도전하려는 의지가 강해진다. 운이 좋아지면 외부 환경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눈에 띄게 나타난다. 사람들은 보다 좋은 사람들과의 인연이 생기거나 예상치 못한 기회들이 생겨난다. 평소에는 만나지 못했던 사람들을 우연히 만나게 되거나 예상치 못한 일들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해결되는 등의 경험을 할 수 있다. 일상에서 우연히 발생하는 작은 기회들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수 있다. 직장에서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게 된다거나 새로운 비즈니스 파트너를 만나게 되는 일들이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 있다. 운이 좋은 사람과 운이 나쁜 사람 간의 차이점은 주로 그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에 달려 있다. 운이 좋은 사람들은 열린 마음으로 주변 환경을 탐색하며 기회를 쉽게 놓치지 않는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운이 좋아지기 시작할 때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현상 중 하나이다. 즉, 긍정적인 생각과 믿음을 지속적으로 가지게 되면 우주가 이러한 긍정적인 에너지를 반영해 그에 상응하는 긍정적 경험을 이끌어낸다는 이론이다. 어떤 연속된 우연으로 설명된다. 즉, 여러 요인이 동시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경우 더 많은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다. 운이 좋아질 때는 심리적, 행동적 변화와 더불어 외부 환경의 긍정적 변화가 맞물리면서 더 많은 기회와 성공을 경험하게 된다.